뭘 하려고 하는지는 설명을 드렸어요. 아까처럼 장부를 여러 개 다루는 게 아니라 하나의 장부로 어, 여러 명의 정보들을 저장을 해야 되는 상황이라서 이렇게 만들 거예요. 회원 관리를 아까처럼 이상하게 안 할 거예요. 이렇게 따로따로 해놓는 게 아니라, 그러니까 음, 여기서는 int 뭐 names 해가지고 뭐 이십, 십 이렇게 했었잖아요. 여기서는 int ages 뭐 한 이십 이런 식으로 따로따로 저장을 할 때는 이런 식으로 해야 되겠지만, 어, 특성에 맞게 분리가 돼야겠지만 지금 하고 싶은 거는 이런 게 아니라 이 버전이기 때문에 이렇게 만들 거예요. 이런 걸 저장할 수 있는 구조로 만들어야 되는 거잖아요. 그쵸? 자, 근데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게 있어요. 사람이 세 명이에요. 사람이 사람에 대한 정보가 세 명을 저장하고 싶다. 정보를 세 명 저장하고 싶다 해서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. 아, 여기 뭐 이런 struct person p 아니다. 이거는 뭐 그렇다 치고 어, person 이 뭐 이런 식으로 person 삼 이런 식으로 사람 세 명이 필요하다고 해서 설계도 세 개가 필요하지 않아요. 그러니까 얘는 아직 사람이 아니라 사람에 대한 설계도잖아요. 나중에 어, struct person 요 놈으로 이제 뭔가 만들게 되면은 그 안쪽 모양은 이렇게 생겼을 거야 하잖아요. 얘네들이 붕어빵 하나, 두 개, 세 개가 필요하대요. 그렇다고 해서 붕어빵 틀이 세 개가 필요한 게 아니라 틀은 하나만 있어도 되는 거고 이 하나의 틀로부터 세 개를 똑같은 모양으로 만들 수가 있는 거잖아요. 대신에 그 안에는 뭐 팥도 넣을 수 있고 슈크림도 넣을 수 있고 하는 거니까 내용물은 달라질지라도 틀은 똑같다는 거죠. 그죠? 붕어빵을 찍어내는 틀이고요.
얘네들이 이제 그 틀로부터 나온 애들이 될 건데, 어, 아, 아, 아. 그러니까 얘 하나면 충분하다는 거예요. 이거 하나면 다 찍어낼 수 있다. 대신에 얘를 먹을 수는 없어요. 틀을 먹을 수는 없어요. 틀은 실질적인 그 붕어빵이 아니기 때문에 얘는 그냥 만드는 재료 정도로 보는 거고, 얘를 이용해서 변수를 이런 식으로 만드는 거잖아요. 피원, 피투 뭐 이런 식으로 피쓰리 이렇게 이렇게 이, 그러니까 코드상에서 만약 이 상태다 그러면 아직 사람은 없는 거고, 이렇게 해야 세 명 있는 거죠. 그죠? 뭐 내가 이 사람을 이천 명 저장하고 싶대요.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? 사람을 이천 명 만들고 싶대요. 우리 이거랑 똑같아요. int age를 나이를 제가 어 열 개 저장하고 싶어요. age 영, 일, 뭐 어쩌고부터 구까지 해야겠죠. 그죠? 근데 이거 하기 싫어가지고 저는 이렇게 했잖아요. 이 위에 걸 하기 싫어서. 그쵸? 이 위에 걸 하기 싫어서 아래 배열을 사용을 했단 말이에요. 자, 보세요. struct person을 여러 개 하고 싶어요. 그러면 어떻게 해줘야 될까요? 이렇게 해주면 돼요. 대신에 변수명이 변수명 정도 한 이 정도? 그러니까 얘도 마찬가지로 이걸 하기 싫어서 이렇게 바꾼 거예요. 여기 이만큼 변수명 배열, 이만큼 변수명 배열, 여기까지 타입, 타입, 얘랑 얘랑 똑같은 상황이에요. int 열 개 들어가겠다. struct person 이백 개 들어가겠다. 이백 개? 열 개. 이걸 하기 싫어서 이렇게 만든 거랑 이걸 하기 싫어서 이렇게 만든 거랑 같은 거예요. 그냥 앞에는 타입일 뿐이니까. 이 배열은 뭘 다루기 위한 배열인가 니까요. 근데 이거 너무 길잖아요.
이제 struct person 너무 길잖아요. 보세요. 어, int age, 뭐 struct person 피원 얘네, 얘네만 비교를 해봤을 때 이거 타입이고 age잖아요. 타입이고 age는 똑같은, 아, 타입이고 피원은 똑같은 건데 너무 길어요. 귀찮아요. 이걸 이 사람 구조체를 갖다가 만들 때마다 이 앞에를 써줘야 되는 거니까. 그래서 이걸 해결하기 위해서 이 자체를 type define을 해버리는 거예요. type define. 왜 그 int bool 했던 것처럼 type define. 그럼 얘는 얘는 하나의 타입으로 만들어 버릴 수가 있어요. 이 자체를 하나의, 하나의 타입으로 만들어 버린 다음에 요 뒤에다가 내가 타입을 만들겠다, 이만큼을 person으로 라고 할 수 있어요. 근데 보통 관례상 요 앞에는 underbar를 이렇게 붙여주는 편이에요. 이 상황이랑은 똑같은 거죠. type define 어, int bool 이렇게 만들었었잖아요. 얘 가지고 이거 만들겠다죠. 얘 가지고 이거 만들겠다. 이해되시나요? 그러니까 어, 제가 만약에 K라는 타입, 타입을 만들었대요. 그러면 int age 해도 되고 k age 해도 돼요. int 가지고 k를 만든 거니까. 그래서 이만큼을 얘로 퉁치겠다라고 하는 거예요, 그냥. 아니지, structs, 여기 struct까지 이만큼을 이렇게 person person 겹치니까 이 앞에는 underbar를 이렇게 어, 관례상 underbar를 넣어주는 거고. 자, 그래서 이 person으로 그냥 다 퉁쳐버릴 수가 있어요. 이런 식으로 그냥 사람 백 명 들어갈 배열, 아, 백 명? 열 명, 열 명 들어갈 배열 이렇게요. 복수형이니까 그냥 people 넣어준 거고. 결국에는 이걸 하고 싶었던 거예요.
그러니까 정말 간단하게 생각을 해보자면 우리 int 세 개를 다룰 배열이에요. 잘 보세요. int 세 개. 그럼 여기 뭐 들어갈 수 있어요? int 세 개짜리 배열이니까 뭐 십, 이십, 삼십 뭐 이런 식으로 넣을 수 있는 거잖아요. 사람 세 명이 들어갈 수 있는 배열이래요. 그러면 편의상 얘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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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크기는 다 같은 거고 요 안에 이름은 어쩌고 저쩌고, 나이는 어쩌고 저쩌고, 이 녀석의 정체는 struct person이 되는 거죠. 얘 정체가 int듯이 똑같은 거예요. 그러니까 우리는 얘를 다뤄야 돼요. 배열에 담았잖아요. 사용법은 똑같을 거예요. 그러면 인덱스로. 대신에 접근하는 방식이 약간 차이가 있겠죠. 접근하는 방식. 왜냐면 이 배열 안에 들어있는 거는 구조체니까. 그렇죠? 요걸 차용해서 다시 한번 할 건데 이거는 쉬었다 합시다. 얘를 이용을 할 거예요. 이, 이 구조체. 그래서 여기다 그냥 만들어 놓을 거고요. 아까 풀었던 문제 그대로. <clears throat> 그러면 struct person은 안에 뜯어보면 이렇게 생겼을 거고 줄여서 이렇게 표현을 할 수 있다가 되는 건데 뭐 이렇게 해도 돼요. P 뭐 이런 식으로. 그러면은 어, struct person 대신에 그냥 P라고만 써도 되는 거예요. 대신에 이러면은 뭐가 뭔지 모르니까 그냥 보통은 맞춰서 쓰는 편이고요. 구별하기 위해서 underbar를 넣어준다 면 되는 건데 어, 일단은 name length, name length 십, person 피원. 자, 우리가 person을 가지고 피원 하면은 사람 한 명 생긴 거죠. 그죠? 이렇게 하면 사람 두 명 생긴 거고 이렇게 하면 사람 세 명 생기는 건데 이거를 언제까지 할 거냐라는 거예요. 사람이 여러 명 생겨야 되는데 그 여러 명 생겨야 되는 어, 최대 범위는 Max people count 로 일단 잡아놓고 시작을 해야 된다는 거죠. 그죠? 뭐 true로 만들어서 여기 true로 바꿔놔도 되고 어. 이 모양이 지금 아까 우리가 했던 이 모양이 된 거잖아요. 얘는 지금 백이니까 총 백 명 들어갈 수 있겠네요. 근데 백 명을 초과했다 그러면 또 막아야 되는 거니까 이 부분은 바뀌지 않을 거고 어. 요 밑에 부분만 살짝 바꿔주면 될 텐데 어떻게 할까요? 첫 번째 이름, 첫 번째 사람, 두 번째 사람 뭐 이런 식으로 접근을 해야 돼요. 첫 번째 사람, 사람은 여기 들어갈 거고 사람의 수를 나타내고 있는 거고 얘는 그 수만큼만 반복을 하면 될 거고. 그렇죠? 그러면 사람의 이름은 어디 저장되어 있죠? 이 people 안에, <clears throat> 그러니까 지금 이 상황이잖아요. 요 배열을 관리하는 관리자가 people이라는 거잖아요. 여기 이름 나이, 이름 나이, 이름 나이 써 있을 건데 요 해당 구조체 안에 있는 이 녀석에 접근을 해야 돼요. 맞죠? 그래서 저는 people i 번째의 name, 만약에 people 제로다 하면은 첫 번째 사람일 거고 people 일이다 하면은 두 번째 사람, people 이면은 세 번째 사람일 거니까 i 값이 증가함에 따라서 이렇게 바꿔줄 수가 있을 거고요. 얘도 i 번째의 age 의 주소에 넣어줘야겠죠, 얘는. 그죠? 얘는 애초에 배열로 만들어 놨으니까 접근을 할 수가 있는 거고 얘는 일반 변수니까 어, 주소를 따로 알려줘야 되는 거고. 맞죠? 그럼 출력할 때는 어떻게 해요? 출력할 때 그럼 접근만 잘 하면 되는 거잖아요. people names가 아니라 i번째의 name 해버리면 될 거고 그리고 얘도 people ages가 아니라 i 번째의 age로 접근을 해버리면 되겠죠. 그러면 뭐 이백 뭐 이런 건 여전히 안 되고 나는 세 명, 음, 세 명 하겠다 이러면 에이에이 일, 이 되잖아요. 구조체 문법을 써주면 되는 거죠. 요거 얘가 의미하는 건 이 상황이에요. people 제로의 name이다 그러면 여기일 거고 people 제로의 age다 하면은 여기일 거고 i는 일 증가할 거니까 people 일의 name이다 하면 여기일 거고 people 일의 age다 하면 여기일 거고. 왜냐면 저는 사람 자체를 그냥 이 배열 안에다가 만들어 버린 거기 때문에 int를 담을 배열이 아니라 사람을 담을 배열이니까 이 안쪽을 뒤져보면은 이름과 나이라는 변수 이미 완성이 되어 있으니까요, 여기. 이게 중요한 게 뭐냐면 속성이 두 개로 안 끝나면 이게 막 뭐 사람 한 명에 대한 정보가 뭐 한 백 개씩 된대요. 그러면 만약에 아까 같은 방법을 썼다면 백 개의 장부가 필요한 건데 이러면은 그냥 배열 하나로 다 묶음 단위로 왔다 갔다 할 수가 있는 거잖아요. 구조체는 그래서 쓰는 거였으니까. 그죠? 장부를 하나로 관리하기 위해서 여기다가 당장 취미만 추가해도 티가 확 날 거예요. 아까 버전이랑 지금 버전이랑은. 속성이 많으면 많을수록 얘, 이 구조체의 중요성은 더 올라가겠죠. 그죠? 근데 방식이 똑같다는 거, 지금 반복문 건드린 거 없어요. 그러니까 이 어디에를 건드린 거고, 그러니까 어디서를 또 건드린 거고, 요거밖에 없어요. 방식. 아까 그 장부 두 개를 하나로 합쳐줬을 뿐입니다, 지금은. 네. 여기서 여기서 어 이제는 malloc을 쓰는 버전으로 발전을 시켜주면 되는 거죠. 그래서 여긴 조건이 없으니까 똑같아요. 원하는 거 아예 똑같아요, 그냥. 네, 마찬가지로 아직 못하신 분들은 여기 정답을 발전시켜서 memory allocation을 사용한 버전으로 만들어주세요. 네, 여기서 발전시켜도 되고 아니면은 뭐 새로 푸셔도 되고.